Traded in that liquor for a cup of coffee. You can watch me smile while I sharpen my teeth. Cinnamon and applesauce sounding so sweet. Yeah. Get these bitches off me.
안녕하세요 여러분, Kyung Sun입니다. 여러분, 저 카메라도 바꾸고 마이크도 바꿨어요. 느껴지실까요? 어쨌든 시작해볼게요. 아, 오늘 이거 쓸 거예요. 짜라짜란! 해리포터를 쓸 겁니다. <laughs> 먼저 이거를 쓸게요. 이렇게 정신이 없지? 얘를 쓰겠습니다. 더마토리 패드가 리뉴얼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블랙으로 바뀌었어요. 요렇게. 근데 이게 블랙이라 너무 더러운 게 잘 보여요. 그리고 제가 며칠 써봤거든요. 근데 좋아요. 여전히 좋아. 더마토리는 이렇게 해주고, 아, 이게 양쪽이 조금 달라요. 어쨌든 좋아, 좋아. 이렇게 하고 요거를 써줍니다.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여러분, 저 피부 다 돌아왔죠? 너무 좋아졌잖아, 다시. 그리고 요거를 쓸게요. 아, 얘는 어떡하지, 진짜? 얘는 진짜 대체템이 없어요. 요렇게 해줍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이 선크림, 이거 진짜 좋거든요? 얘를 요렇게. 무기자차 중에 짱이에요. 진짜로. 하고 이렇게 바르고, 진짜 발림성도 좋아요, 얘는. 이렇게 하고 손을 씻고 왔다? 싹 먹어 있어요. 아니 여러분, 저 미쳤나봐요. 마이크 샀다고 실컷 자랑하고 지금 마이크를 안 켰어요. 켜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훨씬 더 잘 들리죠? 어쨌든 얘는 짱이다. 아, 그리고 요즘 저의 베이스 조합 완전 미쳤잖아요. 이 에스쁘아. 짱이세요. 아니 근데 지금 입술이 너무 없어. 요렇게. 응? 브러쉬로 이렇게 해서 요걸로 요렇게 하고 이 퍼프 미쳤잖아요. 이걸로 이렇게 먹여요. 아 진짜 이 퍼프 미쳤어요. 물 안 먹였거든요? 근데 진짜 쫀쫀해요. 요렇게 해주는 거죠. 여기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고 이걸로 이렇게 하고 넓은 데 먼저 요렇게 해줍니다. 하고 남은 걸로 세심하게 이런 거 끝에. 아니 진짜 미쳤나봐. 너무 좋아. 이 조합이 미쳤어요. 아니 진짜 여러분 미쳤죠 피부. 너무 좋아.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컨실러. 여기 상처 있죠? 여기. 여기. 요거를 이 컨실러. 이게 진짜 아니 자꾸 미쳤다 미쳤다 하는데 진짜 미쳤거든요? 커버력이 미쳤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있죠? 여기를 가려. 이렇게. 아니 커버력 저 세상에 저 세상. 미쳤잖아? 싹 가려지잖아. 그죠? 아, 너 너무 방금 그거 같았어. 그 이수진님 그 툭 됐잖아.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요렇게 해줍니다. 미쳤어, 미쳤어. 마무리로 이걸로 이렇게 해주면 끝! 이렇게 하고 이제 파우더를 재빠르게 이렇게 해줍니다. 진짜 요즘에 이 조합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그리고 드디어 요거를 쓸 거예요. 아, 너무 떨려. 먼저 요거를 써볼게요. 색 너무 예쁘다. 요렇게. 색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쁜데? 눈썹을 그릴게요. 요렇게 해주고 이제 다시 같은 컬러로 여기 언더를 요렇게 해줍니다. 조금 어둡나? 너무 밝은 건가? 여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아니, 너무 밝은 것 같아. 그리고 너무 기대했던 요거 있죠? 요거를 쓸게요.
너무 예쁠 것 같아. 이번에 이 시리즈가 조금 패키지가 아쉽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해는 한다. 어쩔 수 없어. 여기도 요렇게. 완전히 내깔이야, 내깔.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것도 빼먹을 수 없죠. 아, 이거 너무 각인이 너무... 이거 각인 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아니, 어떻게 써, 이거를? 아, 너무 아까워. 아니, 근데 이거 질감이 진짜 좋아요. 여기도. 아, 색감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아니, 여기에 펄 조금 올리면 벌써 끝났어요. 아니, 로니즐리도 예쁘던데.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감이? 그리고 요거 섞어서 여기 끝에 음영을 넣어줍니다. 아니, 근데 저 진짜 이 에어 시리즈 원래 좋아하거든요, 이거? 제가 진짜 이거 꺼내놓고 쓰고 있거든요? 질이 보통이 아니에요. 어쨌든 여기 끝에도 이렇게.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색이 예쁘게 뽑혔어? 이렇게 해주고 요거 있죠, 요거. 이 포인트! 요걸로 여기 앞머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요렇게. 그리고 이 글리터 요거 있죠? 요거를 오늘 진짜 <laughs> 너무 붉은데 왜 이거를 쓸 수 있을까요? 요거랑 요거를 섞어야 되겠다. 너무 붉어. 요거를 여기 중간에 이렇게. 아, 글리터가 조금 아쉬운데요? 조금 더 영롱하고 막 화려한 그런 느낌을 원했는데. 그리고 요거 있죠? 요거를 쓸게요. 요걸로 여기 이렇게. 어! 여러분! 이거 발색 보이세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게 장난이 아닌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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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색이 아주. 요거 있죠? 이걸로 여기 under를 이렇게 해줍니다. 와, 버건디 진짜 오랜만이에요. 요거 있죠? 요거 어두운 거. 요걸로 여기 끝에 음영을 한 번 더 넣어주고 요렇게 해줍니다. 오, 예쁘다. 아니 근데 glitter가 아쉬워요. 블러셔까지 해볼까요? 요거 써줄게요. 요거. 요거 있죠? 왜 블러셔가 안 나왔을까? 요걸로. 어? 발색이 진짜 잘 된다. 무슨 일이야? 미쳤어요. 미쳤어, 미쳤어. 이런 느낌. 오, 진짜 예쁘다. 여기도 요렇게. 여기 코끝이랑 여기 입술 끝 여기까지 해줍니다. 요거 shading 여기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해줍니다. 오늘 애교살은 요거 써줄게요. 그림자 딱이세요. 어머. 이렇게 하고, 아, glitter가 아쉬워요. 하이라이터를 해줄 거예요. 하이라이터는 뭐 맨날 쓰는 얘를 쓸게요. 요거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해줍니다. 이 흉터 있죠? 요거를 요걸로 여기만 살짝 살짝 이렇게 해줍니다. 아까 썼던 퍼프 있죠?
이걸로 이렇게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 다시 한번 이 블러셔 컬러를 입혀줍니다. 뷰러 이렇게 해서 마스카라까지 해줍니다. 이렇게. 이 마스카라를 제가 진짜 예전에 샀거든요. 유튜브에 샵 컨텐츠 보고 샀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괜찮네요. 안 뭉쳐요. 이렇게 계속 빗어도 안 뭉쳐요. 이렇게 하고 이제 점막을 채워줍니다. 여기에 점을 찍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점을 찍어주고 요즘에 점 찍는 거에 맞들려서 이렇게 몇 개를 찍어줍니다. 되게 이거 진짜 점 찍기 딱이다. 색이 너무 주근깨같이 진짜 예쁜 색이고 딱 두세 번 하면은 진짜 점 같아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언더를 해줍니다. 얘가 솔이 조금 크긴 하지만 요렇게 해주고, 아 여러분 안 되겠어요. 이거 있죠, 이거 글리터. 얘를 좀 쓸게요. 너무 글리터가 없어요. 이 팔레트에 없어요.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이런 거를 넣었어야지. 너무 예쁘잖아? 이런 걸 이렇게 딱 하나 넣어주면 얼마나 좋아. 하, 좋아 좋아. 이거지. 아, 얘는 위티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라이너 얘를 써줄게요. 이걸로 살짝 올려서 이렇게 올려서 그릴게요. 진짜 오랜만에 올려서 그린다. 이렇게 그려줄게요. 오! 아니 이거 아이라인도 잘 그려져요. 기브어글램처럼은 아니지만 만족해요, 이 정도면. 요런 느낌. 오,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고 요거 있죠, 요거. 얘로 입술을 살짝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이런 번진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고 블러셔를 조금 더 요거 있죠? 요거를 아니다, 얘를 쓸게요. 얘를 조금 이렇게 해서 여기에 살짝 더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네. 진작 이거 쓸걸. 뭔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요거였어요. 이 베주아 그로케로 살짝 이렇게 지워지고 이 쉐딩 있죠? 요걸로 요렇게 해줍니다. 요렇게 해주고 이거를 쓸 거예요. 가쁜 ASMR. 그냥 돌아올게요, 여러분. <laughs> 아니, 이거 색이 진짜 너무 예뻐요. 누구 거야? 이경선 거야. 이렇게 해줍니다. 마무리로 여기 이렇게 살짝살짝 해주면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저는 마음에 들어요. 이제 옷 갈아입고 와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이렇게 왔습니다. 어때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오늘 메이크업이. 아니 근데 생각보다 막 되게 부담스럽고 진한? 그러니까 옛날 스타일의 그 버건디 아시죠? 막 덥고 진하고 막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금방, 아니 솔직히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벌써 이런 지 1년이 넘었어요. 진짜 한 1년 한 3개월 됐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내가 아직 막 그렇게 늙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6개월이면 낫겠지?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1년 3개월이 지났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포기를 했어요. 그래서 솔직히 중간중간에 되게 약간 뭐랄까 이렇게 맥 빠지고 막 좀 힘 빠지고 울기도 울었거든요. 왜 나는 내가 몇 년 동안 해온 유튜브를 이제는 막 그렇게 옛날처럼 하지 못하고, 솔직히 저도 여러분 막 favorite haul 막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근데 진짜 목소리가 너무 안 나오고 어떻게 어떻게 찍어도 막 목소리 왜 이래요? 막 목소리 막 이렇게 병원 다니고 있거든. 알아서 잘 하고 있어요. 근데 막 내가 올린 건 favorite haul 막 이런 건데 막 목소리 얘기 댓글 올라오고 이러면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아, 이거를 내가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그런 거를 막 악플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분들 또 궁금하시고 걱정이 되겠죠, 당연히. 근데 어쨌든 저의 입장에서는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리고 막 전화 받는 것도 이제 너무 무섭고 이래가지고 옛날처럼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그런 상태예요, 지금은. 열심히 고민 중인 단계? 그리고 솔직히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당연히 목에 이상이 있는 것도 있는데 심리적인 것도 진짜 커요. 솔직히 일상생활에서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카메라 앞에만 앉으면 숨이 턱 막혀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조금은 내려놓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말씀을 드리지만 평상시에, 그러니까 제 목이 아프기 전에도 목소리 왜 이래요? 조금 더 목소리에 힘을 빼고 말해보세요. 말하는 말투의 습관이 뭐가 불편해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저를 너무 움츠러들게 만들고, 그래서 너무 부담스럽고, 막 저 아시죠? 여기 막 카메라 밑에다가 막 무슨 무슨 말투 금지, 뭐뭐뭐 하지 않기 이러면서 써놓고 붙여놓고 촬영했던 거. 그 정도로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랬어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카메라 앞에만 서면은 여기가 꽉 막히고 답답해지고, 그리고 막 이런 게 거슬리다 보니까 같은 말을 한 20, 30번씩 이렇게 녹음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내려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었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Traded in that liquor for a cup of coffee. You can watch me smile while I sharpen my teeth. Cinnamon and applesauce sounding so sweet. Yeah. Get these bitches off me.